안녕하세요. 미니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단히 왜 식물 집사로 영상을 올리는지 이해와 양해를 부탁드리고자 영상을 찍습니다. 비가 많이 온 주말이었어요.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보내셨나요? 조금만 떨어져서 바라보면 별달리 특이하게 보이지 않지만 사실 우리 아이는 중증 장애를 가진 아이랍니다. 사람들의 성향, 성격, 자란 환경이 달라 서로 싸우거나 다투거나 기피할 수는 있지만 사람마다의 다양함을 인정하고 서로 어우러져 살 수 있는 세상이 되길 소망합니다. 장애라는 것이 걸림돌이 되지 않고 서로의 아름다움을 보고 다름을 인정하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몇 번씩 구독자에 연연하는 아이를 바라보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찍어보았습니다. 자, 물꽂이 했던 아이 여기 심어놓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나 많이 자랐습니다. 새로운 오이도 달리기 시작했어요. 보이시죠? 물꽂이 해놨던 것은 제가 일주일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지나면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매일 보내세요.